잠깐만. 도란의 방패를 갈까? 베이 가니까
음.
아, 시템을 뭘 가야 될지 좀 애매한데?
누구야, 근데 들어온 사람?
누가 들어와?
누구 들어온 거 아니야?
나다.
아, 홍크.
너가. 어, 눈은 존나 귀여워졌다, 진짜.
나다.
알다.
너네 뭐하냐?
우리 롤하고 있어.
와, 씨.
롤.
앞에 갖고 또, 씨.
롤에. 어, 씨발. 살려줘.
널 안
일로와, 나한테로 와, 나한테로. 불 보면 도망가. 내가 봤어? <laughs> 불 보니까 바로 도망가는 거 봤냐고.
아, 얼음엔 안 쪼네.
얼음에 안 쫄지, 당연히.
좋아?
뭐야, 벨코즈는 왜 타봐?
어?
어?
초밥들 둘이서 롤을 한다고.
야, 우리 원딜 어딨어?
나 방금 전에 킬데스 말해줘, 빨리. 빡치니까.
몇인데?
16kill, 0death 8kill 했는데 2death 했어.
야, 우리 봇 왜 아무도 안 가?
어?
뭐 했는데?
녹턴.
녹턴?
야, 근데 왜 bottom 아무도 없어?
야, 우리 bottom 왜 아무도 없냐? 근데?
마이는 왜 멈춰있어? <laughs>
왜 아무도 <laughs> 아씨, 진짜 여전하네, 씨.
와, 롤 여전하네, 씨. 랭게임이지.
아, 씨.
여전하네.
아, 여전하다, 진짜.
여전하구나.
어.
와, 어떡하냐, 이거. 우리 원딜이 없다? <laughs> 왜 아무도 눈치를 못 챘냐?
아, 좆됐다, 씨발. <laughs> 아무도,
아무도 눈치를 못 챘어. <laughs> 아무도 이의제기를 안 해.
이래서 이 밑에 족밥 새끼들은 지 할 것만 생각하고 아무것도 생각 안 한대. <laughs> 자기 할 거에 신나가지고. <clears throat> 아, 이게 뭐야. 나 누는데 bottom에서 싸우던데.
야, 복가도 되냐? 복가도 되냐? 복가도 되냐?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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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눈덩이 굴린다.
어, 눈대 굴려, 눈대 굴려. 빨리 지금 당장 굴려. 아, 뭐. <laughs> 야, 가, 그냥 가, 가.
이거, 아, 이거 CC 맞네, 근데.
그냥 가라고. 그냥 가라고.
나이스.
내 거.
누가 다 지렸어. 내가 지렸지.
이게 럼블이지, 어?
내가 지렸.
이게 럼블이지!
연기, 아니, 연기하는 거 못 봤어?
뭘 여기. <laughs> 아, 그 눈, 아, 그, 눈 굴리다 넘어진 거 말하는 거야?
마치 누누가 눈덩이 굴리다가 CC 맞춰서 어.
어? 띵가 굴려.
모르는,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그냥 굴려, 그냥 굴려. 간다, 간다, 간다.
그렇지. 잘했어.
나이스.
존나 아프지롱.
일달! <laughs> 개지렸다.
아, 까비, 까비.
진짜.
아, 뭐야. 씨, 니가 큐를 왜 먹어? 아, 씨발, 나 던져. 구라야. 아,
집 앞에서 기다렸는데.
어쩌 새끼. 아, 카민이나 줬지. 아, 씨.
야, 욕먹는다, 욕먹는다! 욕먹는다!
응, 꺼져. 너랑 말 안 해.
아,
병신.
아, 미안. 아, 봐줘.
너랑 말 안 해. 서포 주제, 씨발.
럭스 노플.
그래서
마이 있어가지고 괜찮아, 근데 우리.
럭스 노플.
할만해.
나 top에 갱 간다.
갑자기?
응.
같이 갈래?
같이 가자.
응, 안 가.
아씨.
야, 조대웅 너 뜬걸음 연습했냐?
제가 하겠냐?
아, 연습한 적 없어. 나 바빠서.
없나?
간다. 아, 아칼리 뭐해? 아, 미친년. 어? 어?
일로 와, 이 장놈아. 어, 뭐야, <laughs> 이 새끼 언제 왔어? 으앙.
아, 뭐하는 거야?
아씨. 아, 이거 100% 졌겠지?
100% 졌지, 이거는. 변수가 없어, 이건.
아, 근데 럭스가 진짜 개 씹싹이다. 아씨.
<laughs> 눈치, 아, 왜 쳐? 아, 그걸 왜 쳐, 병신아!
뭘 왜 쳐? 쳐야지.
아, 눈치 싸움 중이었는데, 씨발.
아, 눈치 싸움 왜 해? 씨.
아, 나 핑와 막타 누가 치다 눈치 싸움 중이었단 말이야, 두 칸에서. 아, 존나 센스 없네. 간다, 간다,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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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고, 간다고, 간다고!
아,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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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아, 뭐하네.
미안.
<laughs> 어, 자꾸 공 굴리다가 자빠져.
아, 미안, 미안. 응, 안 밟아. 응, 글로 안 가?
아, 일로 오지.
어, 큐 받아, 큐 받다, 큐 받다, 큐 받다, 큐 받다, 큐 받다. 아!
야, 야, 뭐.
이렇게 무빙 진짜.
<laughs> 아, 뭐하는.
아, 무빙이 너무 좋다, 솔직히.
<laughs> 아, 술래잡기 오지게 하네, 씨.
아, 방향전환이 너무 크네.
와, 술래잡기, 씨. 아, 저런 식으로 피해지는구나. 내가 봤을 때는, 럭스 플레이 이상이야.
아, 이거 쓰레기 스킬인데?
어?
무슨 소리야, 챌린저인데.
럭스 플레이 이상이야, 지금.
너 챌린저라니까.
럭스 내가 봤을 때 진짜, 이게, 젖, 야, 아이디도 젖꽃지, <laughs> 젖꽃지에, 씨.
이 정도 무빙이면은, 랭카야, 랭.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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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나 못 말려.
오와, 오, 고고고고고.
나 아무도 못 말려. 굴리기 시작했다. 나 공 굴리기 시작했어. 아무도 못 말려.
일로와, 이 새끼.
아이씨.
일로와, 이 창.
너무 새끼, 아이씨. 아니, 우리 타워를 하나도 못 깼어.
그거 왜 그랬어?
<laughs> 나한테 한 소리야?
아, 솔직히 서폿이야, 나는.
서프 면제부? 오졌네.
오, 백골 세다. 오, 센데?
누구?
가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버섯? 내가 밟을까? 버섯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간다?
야, 나 버섯 밟았다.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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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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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고고고고고고. 아.
아, 씨발.
<laughs> 뭐 한 거야, 방금?
<laughs> 존나 재밌다.
<laughs> 아니, 뭐 한 거냐고.
개꿀잼. 개꿀잼.
아니, 뭐 한 거냐고. 묻잖아, 지금 내가.
나 간다?
아, 어디에, 집에?
간다? 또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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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갈게.
아이씨.
아우, 씨발, 위험해. 오, 개꿀.
개꿀. 일로 한 입만, 한 입만. 형, 한 입만.
아, 존나 아깝다.
야, 일로 와. 오빠 따라와, 오빠 따라와봐. 오빠 따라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리씨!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티버 잡았어.
이씨, 그따구로 하면 어떡해.
아, 근데 난 이니시 챔이 아닌데? 본의 아니게 이니시를 했을 뿐이야. 야, 희망 보여, 희망 보여.
씨발. 보이긴 개꿀이 보여.
희망 보여, 희망 보여. 오!
오, 지존.
오! 오!
아, 마이 어디 가냐, 병신.
마이 어디 갔다가 지금 나타나냐?
어, 이걸? 이걸 뒤집는다고?
마이 존나 약한데? <laughs>
<laughs> 근데 이게 말이 돼? 나 와드 지워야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드 비싸, 와드 비싸, 와드 비싸.
아씨. 역시 서포맨. 역시 뼛속까지 서폿이야.
흉가 게이드.
아, 아씨. 아픈데? 존나 얻어맞아, 마이.
안 돼?
아, 나 미쳐버리겠네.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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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게이드.
카이사 여기 있잖아.
일로 와, 이 개놈 새끼. 거기서 잘 죽어. 뒤져, 이 개새끼야.
오, 지존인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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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누누 가자, 누누 가자.
아, 씨.
아, 솔직히 근데 CC 면역 시켜줘야겠다, 그거.
이거 뭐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말이 안 돼.
그냥 CC 걸리면 그냥 눈덩이 놓쳐버리네.
어.
아, 이거 버섯을 졸라 깔아놨네. 진짜 짜증나게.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단
노플, 노플, 노플. 아, 노플.
안댕. 역시.
나 곧 있으면 마이, 밑에 마이 있다, 밑에 마이 있어.
오케이, 오케이.
팀.
가자, 가자, 가자.
어? 그걸 맞는다고?
아씨.
사람이야?
사람이긴 하지.
사람의 반응 속도가 아니지.
우리 엄마 욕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또 왜 그러십니까?
<laughs>
<laughs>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아, 죄송하, 띠뚜.
야, 카메. 죄송합니다.
죄송하, 띠뚜.
가자.
나 미니언만 먹고 갈게.
안 돼. 그거 먹을 시간 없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오케이, 간다, 오케이, 간다.
억제기가 좀.
야, 야, 눈 굴려, 눈 굴려, 눈덩이 굴려, 눈덩이 굴려.
간다.
아, 진짜, 씨.
아니, 이거. <laughs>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오, 나이스. 좋았는데?
오, nice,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았다, 좋았다. 나 airborne까지 걸었어. 나 카밀 마지막에 airborne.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집중해야 되니까 기다려봐.
벨코즈, 벨코즈. 나이스, 벨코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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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나이스, 왔다.
아씨. 오. 벨코스. 미드 민다. 미드 민다.
니? Bottom 막아야 돼, bottom. 아, 존나 삐꾸세요?
미니언만 먹고, 미니언만 먹고, 미니언만 먹고.
아니, 씨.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갈게.
아, 이 상황에 미니언이 들어가?
졸라 맛있는데?
아, 씨. 간다, 나 간다.
일로 와라이.
야, 마방템만 두르면 돼, 마방템만. 오케이, 베이가 E 빠졌고, W 빠졌고.
<laughs> 대가 E, E, W, Q 다 빠지고, 나도 빠졌어.
그걸 맞는다고? 싫어야? <laughs>
<laughs> 오!
이 새끼 머리카락도 빠졌으면 좋겠다, 카서.
아, 졌다, 이거.
아이씨, 카스 잡았다, 카스 잡았어. 완벽해.
졌어. 와우. 베이가 장인이었네. 타이밍 오지게 잘 맞추네.
아니, 씨발. 아, 저 니 새끼 머리카락 다 빠져서 대머리 됐으면 좋겠다.
누구?
너 병신.
아, 진짜 그딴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진짜. 솔직히 그거는 너무 심했다, 말이.
아니, 왜 베이가 이 머리카락, 네 머리카락, 왜 네 머리카락이 안 빠져?
아, 사과해, 빨리. 아, 사과하라고. 아, 사과하라고.
아니,
사과하라고!
아니, 네 머리카락 빠지란 법이 어딨냐고?
사과하라고, 씨! 아, 빨리 사과해, 씨!
베이가 E도 빠지고 Q도 빠지는데 네 머리카락 어디 빠지냐고.
아,
네 머리카락도
<laughs> 아, 사과하라고, 씨! 사과 안 해? 사과 안 해. 나 던진다.
<laughs> 병신아.
<laughs> 나 던진다, 진짜.
진짜 병신아.
사과해, 빨리.
기다려봐. 내가
나 대머리 돼서 결혼 못하면은, 아, 어디 가냐고, 자꾸.
팀으로 1대1 조질게.
내가 더 줄게! <laughs>
오, 나이스! 어시 좋았다, 어시 좋았다.
나이스!
아.
내가 한다. 내가 하고 있어. 내가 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아씨! 일로와, 씨.
와, 이번엔 베이가 궁도 뺐네?
야, 내 캐릭 사라졌는데 어디 갔는지 아냐? <laughs> 내 캐릭 왜 사라진 거야?
어?
나 있다.
나이스. 아, 빨리, 빨리, 빨리 안 쓰고 뭐 하시나.
일로와, 이 새끼야.
쿵쿵쿵.
아씨. 왜 대답이 없어? 설레는 마음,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답장 기다린다. 아씨. <laughs> 사귀자고 해, 빨리.
꽃이 190대 신라인데.
사귀자고! 아, 진짜.